조끼 사가지고 여기, 여기, 여기 다 꽂으면 되겠네.
음, 자켓, 자켓. 그치, 하나씩 꺼내놓고 하나씩 이제 하나씩.
허벅지랑 막 이렇게 막.
음. 특촬특급. 오, 이야.
아,
우선은 이 보관 상태가 너무 훌륭하고요, 지금. 오.
야, 아이, 이거, 이거 제목 한번 읽어주세요.
아, 이렇게, 이렇게 열면 안 되나? 아, 이거. 어, DX 사운드 캡슐 가이아 메모리 EX, 가이아 메모리 컴플리트 셀렉션. 자, 이게 컴플리트 셀렉션, 아, 씨에스엠이 아닙니다. 모비디케이션이 없죠? 씨에스, 가이아 메모리 컴플리트 셀렉션입니다.
야,
이야, 이게 그 전설의 씨에스, 예, 가이아 메모리죠.
전설의.
그 원이고요. 이걸 또 제가 어떻게 해서 또 구하게
내가 도와줄게, 도와줄게, 도와줄게. 어, 어, 카메라.
아, <laughs> 아, 오, 이야, 어, 그거, 음, 이렇게 꽂는 거.
어. 야, 이게 그거잖아. 가이아 메모리 이렇게 목에 이렇게, 어, 문신 이거 스티커네.
야, 이거 유진이 도전에 들키면 다 뜯깁니다, 이거. <laughs>
예. 완전 새삥이다.
한, 한, 진짜 아예 뒤에 뜯지도 않은 거네요. 이야, 이거.
어. 이거 고장 날까봐 건전지도 일일이 다 뺐대요. 이야!
우와, 난 모든 걸로 변할 수 있어.
아니, 이게, 이게 대박이네.
음.
야, 야, 이거.
우와. 우와.
와, 끝내준다.
헉, 지금 무게감이 좀 있어, 심지어. 이 플라스틱인데 플라스틱 아닌 느낌.
피브이씨, 피브이씨.
아, 피부. 어, 그러네요.
예.
말랑말랑이네. 말랑말랑.
어, 안 부러져서 다행이다. 아, 그래도 이게 세게 꺾으면 부러지겠다.
어. 여러분, 이거 몰랐죠?
조심해야겠다.
<laughs> 그냥 통 플라스틱인 줄 알았어.
음.
오. 이 몇 개입니까, 이게?
몇 개야, 진짜.
옛날에 이거 씨에스 이거 귀할 때는 이거 하나당 막 몇만 원씩 팔고 막 그랬었어요. 지금은 모르겠지만.
Artlist dot I O.
절연지는 이땐 여기로 꼽았네? 신기하다. 여기 절연지 꼽는 게 있어요.
음.
아마 다 이런 식으로 절연지 꼽는 게 있을 것 같은데.
음.
오, 굉장히 판매자분께 너무
어, 건전지가 밑에 있어요. 지금 보니까. 이게 알파벳이 전부 다 있는 거예요?
Reimagined.
그거는 아닐걸요?
E가, E면 그럼 에터널이에요?
아마 아니죠.
에너지.
에너지.
어, 다르네.
이게 아마 그 도펀트 애들의 이제 어, 웨더,
오! 웨더! 오, 얘, 얘, 얘 좀 센 애잖아.
음, 음.
그럼, 그럼 그게 그 타부 있나, 타부?
마그마, 어, 다 있네.
T가 이 티렉스인데?
티렉스 타부 여기네, 타부.
어, 타부.
<laughs> 예, 어, 절연지까지 다 있어요. 테러, 아, 다 있어요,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아, 죽입니다.
어,
자, 이걸 봤을 때 이제, 아, 이제 하나하나 보면서 그때 나왔던 악당들 이렇게 좀 하나씩 생각이 날 텐데, 일 번은 이제 요 도펀트 메모리들이고, 이 번이 이제 또 깜짝 놀랄 것들이 많이 들어있죠.
어.
이게 약간 지금 프롤로그 느낌이고, 저도 지금 아, 그래?
어, 저는 이게 더 멋있을 것 같은데. 일단 넣어볼까요, 이건? 예.
왜냐면 이번에 우리가 아는 이제 가이아 메모리들이 들어있잖아요.
예.
어이씨.
어.
<laughs> 어이씨. 와식하고 막 찢어진다든가.
예.
야, 꺼내기도 힘든.
저 미농지는 어떡합니까? 일단은 그냥 넣을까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괜찮아요.
예.
예. 이제 내 거니까 뭐.
박스도 커, 이게.
어휴.
야, 이거 무겁다.
어, 무겁지.
예, 일단 닫아 놓을게요.
음, 이게 이제 해외 배송 나겠지. 어, 근데 저 뭐지?
오, 야,
우와. 이걸 어떻게 애써 다시 껴서 넣어놓으셨지? 너가 했냐?
아니, 난 이건 안 열어봤어.
음. 자,
어, 이거 또 좀 다르다, 박스가. 얘는 여기, 여기에 또 이게 있네.
사실 내가 기대했던 건 그겁니다.
딱 안에, 안에도 달라요.
오, 기대가 됩니다. 쓱. 또, 음.
오, 이거, 이건 뭐야?
이건 이제 그 메모리 스티커 붙이는 건데 왜 아무것도 안 적혀있냐?
Music licensing reimagined.
아, 겉에 그 반짝이 붙이는 건가 봐. 아마 투명일 거야.
음,
붓대면은 이 옷 색깔이 흰색이 아니라 투명일 거야. 그러니까 반짝이 그 느낌 낼 수 있도록.
음. 야, 벌써 뭐 보인다.
요거 악셀! 아, 나왔네요. 자, 여러분 이게 대박입니다.
야, 이 그거 아닙니까? 티투, 티투 메모리 아닙니까, 이거?
맞습니다.
야.
그래서 아까 여기 표지에 보면은 그 걔 누구냐, 이따나르가 또 있었죠. 이따나르. 예, 이따나르가 또 있었는데
야, 그러면 이거 있으면, 그, 에터널 그, 그 뭐야, 조끼, 조끼 사가지고 여기, 여기, 여기 다 꽂으면 되겠네.
조끼! 음, 자켓, 자켓. 그치, 하나씩 꽂아놓고 하나씩 이제 하나씩.
허벅지랑 막 이렇게 막,
음, 어, 이거 자체로 있네요, 엑셀 이게. 예, 씨에스들은 절연지가 여기 들어가네요. 되게 신기하다. 어, 절연지 부러졌다. 괜찮습니다. 집에 절연지 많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프롬 느낌이다.
프롭! 정말로
촬영용, 촬영용 느낌이다, 약간.
이거 목선 진짜 넣은 거 맞을걸요? <laughs> 이거 배터리 하나하나 <laughs> 넣으면서 이거 언제 이거 한번 켜보나. 어, 팡! 팡 메모리. 이게 이제 그거 티투 팡 메모리.
음. 티투들은 여기 꼬, 꼬다리가 다 파란색인가 보네. 아까 전에 거기 없었던 메모리가 여기 마저 들어있는 건가?
뭐 저기 도판트에 있었던가?
어, 여기 얘들이 없었나, 거기에는?
음, 음, 없었지.
Artlist dot i o.
어, 근데 왜 Complete Selection이래? 컴플리트가 아닌데?
컴플리트 원, 투, 쓰리도 있어요.
<laughs> 아, 쓰리도 있어요?
쓰리도 있어.
아, 엄청났네, 가이아 메모리.
음, 과연 맞습니다. 심지어 쓰리가 엄청 비싸더라고.
야, 이거 진짜 가면라이더 더블 팬이라면은 꿈의 아이템.
음. <laughs> 드림. 그치.
음, 끝판왕 느낌이네.
예. 예. 김혜성이 요거를 가지게 될 줄이야. 오래된 경매 물품을 낙찰받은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음, 좋습니다. 예. 어, 좋네.
음, 최근에 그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예수 초상화를 아랍 어떤 왕자가 경매에서 오천억에 낙찰받았다는데 그런 느낌입니다. <laughs>
<laughs>
자, 아무튼 예, 씨에스 가이아 메모리 셀렉션 원, 투를 이렇게 한번 개봉해봤습니다.
올해 구입한 완구 중에서 순위를 뽑으신다면?
이천이십오 년?
아니, 아니요. <laughs>
이천이십사 년에 구매한 완구 중에서 음, 거의, 거의 뭐 가격까지 포함해서, 어, 만족도가 거의 뭐 다섯 손가락 안에 듭니다.
네. 오늘 받았지만. <laughs> 아, 다섯 손가락.
예, 다섯 손가락 안에 듭니다.
가면라이더 안 모아서 다행이다, 나는. 음.
네, 잘 가지고 놀겠습니다. 다시 넣어야 되는 게 이제 관건이죠.
찾고 있어서 나의 마음을 두근두근 설레게 해줘.